필통. 네, 아무튼 yeti crab 보세요. Most of us, 우리 중 대부분이 take it for granted. 이거 숙어예요. 당연하게 여기다. 여기서 it이요. 가짜 주어 같은 애예요. 아, 가짜 목적어. Take it for granted. 가 당연하게 여긴다. 뒤에 있는 거를. 얘 진짜 목적어 있죠. Only humans, 오직 인간만 farm food, 음, 음식을 경작한다 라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얘가 목적어예요. 그래서 뭐뭐라는 것을. However, 하지만 recently, 최근에 discovered, 발견된 deep sea, 깊은 바다의 crab, 게종이. 네, 여기서 얘는 단수다. 왜 단수게? 이거 보여요? 이야, 동사에 s가 붙었어요. 그리고 여기 a가 있죠? 이 species는 얘는 단수 복수가 똑같아요. s가 붙어 있는데 단수야, 여기서는. 아무튼 called yeti, yeti라고 불리는 이런 개종이 challenges, 도전한대. 아니면 이의를 제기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challenge가. That notion, 그 개념에 이의를 제기한다. 그 개념이 잘못됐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Yeti crabs, 이 Yeti crab이 live two thousand meters below. 이천 미터 아래쪽에 산대. The surface, 표면으로부터 of the ocean, 바다의 표면에 아래 이천 미터에 산대. 이 킬로미터. 와. 보통 여기까지 가잖아요. 사람이 그냥 죽어요. 수압 때문에. 자, deep down. 어, 자, 이거는 이 위치에 대한 추가 설명이야. Deep down, 깊은 아래래. On sulfur rich는 유황 성분이 풍부한 이런 뜻이에요. 유황 성분이 풍부한 thermal은 열, 열의 아니면 열과 관련, 안녕 가겸아, 저로 가. 열과 관련된 vent는 너네 환풍구 알죠? 그 ventilation이거든. 열을 뿜어내는 거야. 열을 뿜어내는 거야. 유황이 많은 열을 뿜어내는 것. 세, 요 아래쪽에 요런 데서 샀나 봐. That spew, spew는 뿜어내는 vent예요. 이거 vent 꾸며주는 거야. Water, 물을 뿜어내는 vent래. As hot as three hundred eighty degrees Celsius. 이러면은 그냥 익죠? 그죠? 삼백팔십 도의 온도래요. 와, 물이 백 도씨면 끓는데 삼백팔십 도면 이게 몇, 어떻게 이게 손 이렇게 넣으면 없어지겠다, 그죠? 자, in such harsh environment, 그러한 거친 환경에서 they survive, 그들은 생존한다. By growing bacteria, 박테리아를 기름으로써 생존한다. 어, 야, 그럼 첫 번째 문장에 나왔던 거 왜 뭔 소린가 했는데 이제 이유가 생겼네. 인간만 음식을 경작한다고 바- 당연히 받아들인다. 근데 한 개가 그거를 이의를 제기한다고 했잖아요. 박테리아를 키우네. 이걸 지가 처먹나 봐. 그죠?
자, 요거 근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요 뒤에 by가 있을 때 they were survived 요 따구로 쓰잖아요. 틀린 거예요. 근데 헷갈릴 수 있어. 왜냐면 뒤에 by가 있어서요. 그죠? 자, survive 생각해봐. 생존하다야. 어디로부터 생존하다 이런 뜻이거든. 생존시키다가 아니라고. 어디로부터 생존하다야. 수동을 쓰면 좀 어색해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on their hairy claws. 그들의 털복숭이 집게발에다가 기른대. 기름으로써 생존한대요. 그리고 그것은 콤마 which constitute 구성한다 their main food source. 그들의 주요한 음식 소스, 음식 원천을 구성한다. 그러니까 이걸 보통 먹는데요. There is no light. 빛이 없대. 빛이 없다. Down there. 거기 아래에서는 빛이 없다. So 그래서 photosynthesis는 광합성이에요. 광합성. 광합성이 불가능하다. Instead 대신에 the bacteria 박테리아가 rely on 의존한대. What known 알려져 있는 것에 의존한대. As chemosynthesis 화학합성이래요. 화학합성으로 알려져 있는 것에 의존한다. 광합성이 안 되니까. 자, 콤마 using 사용하면서 oxygen 산소를 from the surrounding water 둘러싸고 있는 물의 물로부터 산소를 사용하면서 그리고 the methane 메탄가스예요. O 또는 sulfide 얘는 아까 나온 유황 from the vent 아까 그 열을 뿜어냈던 거 있죠. 거기서 이렇게 유황이나 메탄가스나 아니면 산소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서 화학 합성이라고 알려진 거에 의존을 한대. 광합성 못하니까. 자, 이거 주어가 누구야? 박테리아예요. 왜 물어봤냐면 여기 using이야. 능동. 박테리아가 쓰는 거야, 이 산소를 화학 합성하는데. 다음 the crab 그 개는 often wave 흔든대요. 종종 흔든다. Their hairy claws 인사하는 것 같다, 그죠? 그들의 털복숭이 집게발을 흔든다, 종종. Near the vent 그 열 나오는 입구에서 근처에서. Allowing the bacteria 뭐뭐 하게 하면서, 그죠? 뭐뭐 하게 하면서 박테리아가 on the hair 그 털에 있는 박테리아가 얘가 목적격 보어예요. 얘가 목적어고 allow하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보어로 to부정사 써요. To have better access 더 나은 접근을 하게 하면서 털에 있는 박테리아가 더 나은 접근을 하게 하면서 to oxygen, methane or sulfide 이런 성분에 더 접근을 잘하게 하면서 to grow better 잘 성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대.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콤마 which 문장 겁나기네. 그리고 이것은 is definitely 분명히 a cool way 멋진 방법이래요. Of farming 경작의 멋진 방법이다. In the deep 깊은 심해에서 심해에서 깊은 곳에서 뭐 이렇게 되고 여기 볼까요? 이 마지막 마지막 본문인데 그 read more 전에 빨리 해보자. 이렇게 하면은 잘하면 시험 범위 끝나는 거네. 자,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예요. 전치사구입니다. The relatively recent, 비교적 최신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뭐가 등장했냐면 of modern humans, 근대의 근대의 인간들이 비교적 최근에 등장에도 불구하고 on Earth, 지구에. We are led to, 야, 야 이거 좀 중요해. 원래 lead to 하면은 야기시키다, 이어지다 이런 거는 to부정사 하게 하다야. 근데 지금 얘가 수동태로 쓰이고 to부정사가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이렇게 쓰인 거야. 해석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믿어진다라고 해야 돼요. 우리는 믿게 된다, 믿어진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That 뭘 믿냐면 we dominate, 우리가 지배한다고 믿게 된대. 뭘? 자연 세계를. 그리고 두 가지가 나왔네. That we are the superior. 우리가 우등하대요. 우등하다고 믿게 된대. 우등한 life form이라고. 우등한 life form, 삶의 형태, 생명체 형태라고. 다음 거 보자. A closer look. 자세하게 보는 것이죠. 자세한 관찰 at microorganism. 미생물이에요. 미생물을 자세하게 보는 것. 얘가 however, 하지만 이 뒤에 중요한 문장 나오고 있다. demonstrate, 얘가 동사죠. s 붙어 있어. 체크해야 돼. look이 주어예요. 바라봄, 관찰. 얘가 주어기 때문에 이 s가 붙어 있는 거야. 보여준다, 설명한다 이런 뜻이에요. demonstrate는 뭘 설명하냐면 plant, 이 목적어지. 식물들 그리고 동물들이 have adapted, 적응해왔다는 걸 설명해 준대. To their environment, 그들의 환경에 적응을 해왔다는 걸 보여준대요. Far better. 자, 비교급 수식하는 거죠. 안 되는 거 두 개. very랑 so 이거 하면 안 돼요. 많이 나와 요게. 자, far better면은 훨씬 더 잘 적응해왔다는 소리예요. Than we have, 우리가 그랬던 것보다 생략돼 있다. We have adapted. 이거 빠져 있죠? 우리가 적응한 것보다 훨씬 잘 적응했다는 거를 설명해 준대. 뭐가? 미생물을 관찰하는 게요. 네, 네. And in ways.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해석이 끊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죠? 얘는 뭘까? 어디서 병렬되어 있을까?
요거예요. 여기입니다. 자, 동물들이랑 식물들이 적응했대. 적응해왔대. 어떤 환경에. 엄청 잘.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적응해온 거예요. 지금 여기 뒤에 전치사구가 병렬된 거예요. In ways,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we cannot even imagine. 우리가 심지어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방식으로 네, 적응을 해왔다라는 걸 보여준대. 누가? 미생물이. 그렇대. It is true. 사실이다. That we have done. 우리가 해왔다는 것은 사실이다. Well, 잘 해왔다는 것은 사실이야. To change. 바꾸는 것을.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을 바꾸는 거죠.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It is more suitable to us. 그것이 more suitable, 더 적합하도록 환경을 바꾸는 걸 우리가 잘해왔다는 건 사실이야. 그죠? 우리에게 잘 맞도록이네요. To us. But 하지만 a study of other life, 다른 생명체에 대한 다른 생명체의 형태, forms까지 해서 끊을게. 에 대한 연구가 lead us, 이끈대. 우리를 뭐뭐 하도록, question, 질문하도록 또는 궁금해하도록 질문으로 이끈대. Why we 어떤 질문이냐면 why we must always change. 우리가 왜 항상 왜 우리는 항상 바꿔야 하나? 라는 질문이죠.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을 instead of adapting, 적응하는 것 대신에 to it, 그 환경이겠죠. 환경에 적응하는 것 대신에 왜 환경을 바꿔버려야 할까 항상 이렇게 이런 질문에 질문으로 이끈대요. The way, 어떤 방식으로 적응하냐면, 자, 이거 적응한다. The way that all the successful life forms, 다른 성공적인 생명체의 형태가 have 그랬던 방법이죠. 얘도 adopt 빠져 있죠. Adopted 빠져 있는 게요. 자, perhaps 아마도 we need a dose of humility. 겸손입니다. 이거는 뭔 소리요? 자, we need to dose of는 약간의 뭐 이런 뜻이에요. 이게 너네 이걸 모를 것 같은데 나는 예전에 연필 살 때 연필 한 다스 주세요 이러면은 열두 개를 딱 주시거든요. 문방구 가면 촌놈 같다, 그지? 근데 너네는 이거 모르지 않니? 연필을 너네가 이 상자로 사잖아요. 저렇게. 그러면 딱 열두 개 들어있어요. 그걸 dose라고 해요. Dose. 단위야. 그러니까 약간의 이런 뜻이 돼요. 약간의 겸손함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a shift, 변화를 필요로 한대. In perspective, 관점에서의 변화를 필요로 한대요. Maybe, 아마도 we simply are not masters. 우리는 단순하게 주인이 아닐 수도 있대. Of this world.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닐 수도 있다. 네. 그래서 read more 빼고는 일단 다 했다, 야. 와.